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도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 이 땅의 것이 아닌 육신의 것이 아닌 하늘의 소망이 있으며 부활의 소망이 있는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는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세상의 것에 치우치지 말고 세상 일과 문제 사건 속에 빠지지 않으며 하늘의 신령한 것을 찾는 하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절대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이 교회, 갈보리 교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사 이곳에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일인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그리고 렘넌트를 키우는 교회, 오직의 비밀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 강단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매일같이 말씀을 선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말씀이 선포될 때 모든 영혼이 살아나며 모든 현장에 살아나는 그 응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강단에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광과 오력의 회복되사 모든 현장에 증인으로 서게 하시고 모든 현장을 부르며 더욱더 강건케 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동일하게 기도하고 동일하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께 아뢰는 우리 갈보리 모든 성도님에게 동일한 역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부활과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첫 열매 대신 첫 열매로 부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 열매로 얘기하고 있죠. 그분의 부활은요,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냐? 우리도 그 역시 그와 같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에 속한 자, 그리고 이 땅의 것으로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한 자들은 그 역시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부활할 것을 얘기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에 이 모든 부활이 이루어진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육신을 버리고 천국에 가도, 그리고 우리 조상 믿고 돌아가신 분들, 안 돌아가신, 지금도 계신 분들, 모든 자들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요, 새 육신을, 새 형체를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땅에 소망을 두고 계실 수도 있죠. 이 육신, 소망이 우리에게는 어디의 소망입니까? 우리의 소망은요, 이 땅의 것이 이 썩어 문드러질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없어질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지금 이 땅에 잘됨과 못됨과 강함과 부가 아니라요, 하늘에 주시는 그 신령한 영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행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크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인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누려서 증언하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죽어도 내가 모든 것을 드리고 내 생명조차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단순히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이 부활의 첫 열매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요, 죽지 않아요. 육신은 썩어져 없어질지언정 내 안에 있는 내 하나님 주신 이 생명은요, 영원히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이죠. 지켜나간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누리셔야 될 소망이라는 겁니다. 진정한 소망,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이 땅에 잠시, 잠깐 있을 것에 소망 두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에, 그리고 이 영원한 것에 소망을 갖는 우리 갈보리 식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을 복종하시게 하는 그 능력, 그 힘이 우리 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만유의 주라는 겁니다. 그 안에서 즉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되냐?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을 받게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은요, 이 바울이 고백합니다. 지금 점점 이 고린도전서 서신서잖아요. 서신서가 뭡니까? 편지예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근데 이제 점점 길어집니다. 15장에는 길어지는데 지금 15장의 이 말씀은요, 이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의 신앙 고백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내가 예전에는 정말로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자였으나 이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로 내 생명조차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영원한 언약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내가 가졌기 때문에 그것을 전하는 증인으로, 그리고 그것을 받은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택하셔서 나를 그렇게 만드셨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내가 자랑치 아니할 이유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기 때문에 네 가치를 세상 것에 가치 두지 않고 내가 하늘의 것에 가치를 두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가길 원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죠. 나와 같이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지금 믿는 이 믿음이 어떻게 해서 얻었냐? 은혜로 믿었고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전파하며 모든 것을 살고 있으니 너희도 나와 같이 이 복음의 다른 세상 것에 영혼을 썩을 것에 투자하지 말고 썩을 것에 올인하지 말고 지금 영원한 것에 올인해라. All out 해라. All change 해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썩을 것에 왔다 갔다 하죠. 맞습니다. 예, 많은 것에 우리가 뺏기는, 세상에 많이 뺏기는 시간이 많아요. 세상 일에 뺏기고요. 세상 문제, 사건에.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요, 회개하는 것은 뭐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회개, 돌아가는 거예요. 회개한다 하시고 내 죄를 팍 고하는, 그것도 맞죠. 그것도 회개 맞습니다. 그런데 내 죄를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요, 그리스도, 내 죄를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바라보는 것이 곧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 무슨 사건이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누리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이 형체, 오늘 볼 때 부활의 형체가 어떠니 저떠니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원하는, 그것을 어떤 형체다 저때다 저도 부활하지 해보지 않아서 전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진정한 강함으로 위에서 내려오는 힘으로 살아야 될 것은 모든 것을 죽은 자도 살리시고 산 자도 영원히 사는 그 힘이 지금 우리의 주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강함으로, 귀함으로 존재가 바뀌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형체, 부활의 형체가 이런 형체 모양이요 저런 형체 모양이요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고 부활에 있으며 지금 오늘 그 부활의 능력이 지금 죽은 것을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무엇을 걱정하느냐, 염려하느냐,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느냐, 이 얘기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정한 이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부활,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생각하시면서, 묵상하시면서요, 깊은 대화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나와 부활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우리 교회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우리 가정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우리 나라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진정한 생명 아니면, 그리스도 아니면 이 나, 가정, 교회 아무것도 안 된다. 그리스도 바라봐야 되겠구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의 것이고, 진정한 소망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활의 소망을 두고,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진짜 하나님 나를 택하신 것이 가장 기쁜 일이요, 택하심으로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 가장 가장 기쁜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 기업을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증인으로 나를 부르셨다는 사건입니다. 그 사건이요, 매일 오늘 진정히 진짜 묵상하시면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냥 단순히 구원받아서 다른 세상 사람 인간처럼 살다가 가는 것이 아니에요. 끝까지 삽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한 이 땅의 문제, 그리스도 없는 이 현장에 그리스도가 증거할 수 있는 흑암 문화를 이길 수 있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누리셔야 될 거예요. 무엇입니까? 아무도 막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복음은요, 복음 증거는요, 지금도 복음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복음은 절대로 막지 못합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그리고 아무도 막지 못하는 영원한 것. 지금까지 모든 것은 끝이 있었습니다. 종말이 있죠. 인간도 종말이 있고요. 모든 것은 끝이 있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죠. 창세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 하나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지금까지 영원까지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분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곳에 있어야 돼요. 잠시 100년, 200년 지내다가 없어질 것에 우리가 생명을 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영원한 것에 생명을 거셔서 이 흑암과 저주를 이기는 그 현장에 내가 선교사로 파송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발걸음 현장, 이 교회 오실 때 걸음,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요, 그냥 걸어오시는 게 아니에요. 흑암, 저주, 거주를 이기시는 여리고 도신다는 이 어디입니까? 이 농공에 있는 흑암을 이기는 여리고 작전에 들어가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흑암하고 싸우는 거예요. 세상 사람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 물질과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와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나와 관계가 안 좋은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사실, 흑암 문화에 갇혀서 교회 나올 수 있는 힘조차 없는 이 사람들에게 그 빛으로 비추는 사건이 우리가 지금 오늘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일들이 단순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새벽 기도가요, 나를 위해서 처음에 기도를 시작했지만요, 지금 우리가 오늘 와고 갖고 오고 하는 발걸음이요, 여리고가 무너지는, 이 농공의 흑암이 무너지는 그 현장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아무도 모르는 것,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가 왔다 갔다 뭐 교회 뭐 중요해 하지만요, 이 지역이 사는 이유, 이 지역이 복받는 이유, 이 지역이 살아가는 이유, 이 지역에 왜 237에 모이는 이유가 있냐? 이 복음이 237까지 증거되기 위해서 그 증거의 증인에 우리 갈보리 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요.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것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세상 사람은 우리 얘기하면 부활이 있니 없니 얘기하면, 이 부활 얘기하면요, 무슨 만화 같은 얘기하지 마라. 무슨 뭐 SF 영화 찍냐 그럴 겁니다. 판타지 영화 찍냐. 그런 흑암에, 그러니까 그런 영화를 보고 그런 문화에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요, 이 부활도 믿지 않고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부활을 믿지 않아요. 소망이, 이 땅에 소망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문화 흑암에 빠져 있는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빛으로 별말이 않아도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이 뭡니까? 가장 귀한 것, 이 땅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시는 우리 갈보리 식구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최고의 선교사로 현장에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로, 능력과 권세를 누리는 자로 현장에서 최고의 응답받는 우리 모든 갈보리 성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우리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소망을 진정한 하늘의 것에 소망을 두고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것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에 잡혀서 노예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신령한 그 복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표 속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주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한 그 언약을 잡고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는 모든 갈보리 성도님들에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